한동안 모임이 없어 잠잠하던 한인문화회관이 오랜만에 북적입니다. 팬데믹 때문에 1년 넘게 모이지 못하던 한인 여성 합창단이 코로나 이후 첫 연습을 시작했습니다. 오랜만의 연습이라고는 믿기지 않을 정도로 아름다운 화음이 울려 퍼집니다.
Und da haben wir uns sehr gefreut, heute ersten Tag kommen. Wir haben mal ein bisschen Angst gehabt, was wäre jetzt, ob da überhaupt das kommen können. Es ist ja schön, dabei zu sein.
지휘자 임혜선 씨는 벌써 14년째 이 합창단에서 지휘 봉사를 하고 있습니다. 독일 유학 당시 도시마다 한인 합창단이 있는 것을 보고 당연히 음악의 도시 빈에도 한인들의 합창단이 있을 걸로 생각했다는 혜선 씨. 하지만 별다른 한인 합창 모임이 없다는 것을 알고 직접 사람을 모아 여성 합창단을 꾸렸습니다.
초반에 합창단 시작할 때 사실 저는 사람들이 얼마나 모일까 좀 걱정을 했었는데 처음에 우리 단원들이 모이셨는데 한 15분이 처음에 모이셨어요. 그분들과 함께 처음에 그냥 열정 그 단어 하나로 저희가 합창단을 시작하게 된 것 같아요.
지난 2007년 열정 하나로 시작해 양로원 등 음악이 필요한 곳에서 찾아가는 음악회를 열어 노래로 희망과 위로를 전해온 한인 여성 합창단. 오스트리아 빈이 음악의 도시인 만큼 한인의 행사에서도 주축으로 활동하며 한인 사회를 위한 활동도 이어왔습니다.
저희들이 우선 한인사회에서도 우리들이 이렇게 열심히 하면서 우리들이 남은 시간을 이렇게 좋은 방향으로 소일하고 있다는 거, 건전한 지금 에너지로 하고 있고, 연령과 관계없이 우리를 필요로 하고 또 우리의 조금이라도 우리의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한테 우리가 순간이라도 말로 또 멜로디로 우리가 기쁨을 줄 수 있다는 그런 저기가 계속 끊이지 않고 지속될 수 있다는, 지속되는 그런 꿈이 있습니다.
혜선 씨는 한인 여성 합창단과 함께 한인 소년소녀 합창단도 이끌고 있습니다. 각종 한인회 행사에서 합창단 아이들이 무대 경험을 가질 수 있도록 도와주고 있는 건데요.
이런 혜선 씨의 노력을 본 한인문화회관 측이 소년소녀 합창단 활동비를 전액 지원하겠다고 나섰습니다. 앞으로도 한인 사회를 위해 더 활발한 봉사를 해달라는 혜선 씨를 향한 당부의 뜻을 담은 기부입니다.
첫 번째는 임혜선 씨가 정말 열정적으로 그 여성 합창단을 이끄는 너무 멋있는 지휘자여서 마음이 끌렸고요. 두 번째는 양로원이라든가 어려운 분들을 이렇게 찾아다니면서 노래로서 그들한테 희망과 또 그런 어떤 즐거움을 준다는 그런 목적으로 이제 설립이 되었다는 얘기를 듣고 이제 제가 같이 참여를 해서 여성 합창단에서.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잘 지냈나요? 자, 오늘 수업하기 전에 누가 누가 왔는지 한번 확인해 볼까요?
지휘 봉사활동만이 아닙니다. 한인 사회를 위한 혜선 씨의 활동은 주말 한글 학교에서도 빛을 발합니다.
자, 오늘 수업에서는 우리 함께 연극 한번 해볼 건데요.
코로나 이후 요즘은 비대면으로 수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6살부터 함께 합창단을 했고요. 한글학교 저의 첫 번째 선생님이세요. 그리고 열정을 다해 지도해 주셨어요.
단 한 가지, 혜선 씨가 바라는 건 다음 세대에게 이 마음이 전해지는 것뿐입니다.
비엔나 소년소녀 합창단 같은 경우는 우리 한인 다음 세대들이잖아요. 이 아이들이 같은 모습으로 같은 언어로 또 같은 공동체 안에서 노래한다는 거 굉장히 큰 기쁨이거든요. 그래서 이 아이들이 이렇게 한인 공동체에서 노래했던 기쁨들을 알고 다음에 얘네들이 컸을 때 다시 한인 사회에 이렇게 자기가 섬길 수 있는 그런 경험이 될 수 있는 좀 모델이 되고 싶은 그런 마음이 가장 큽니다.
엄마를 항상 보면서 엄마처럼 열정적으로 살아가야겠다. 그 비엔나와 또 한국 간의 그 사회에 또 많이 도움을 주시는 분이시고 그런 엄마를 되게 볼 때 아, 나도 저렇게 열정적으로 살아야겠구나.
넘치는 에너지로 바쁘게 봉사하면서도 당연히 해야 하는 일이라며 겸손함을 잃지 않는 혜선 씨. 한인사회의 단합과 다음 세대로의 전승을 위해 자신이 가진 것을 아낌없이 베풀고 있습니다.